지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지프 좋은 차지.
지프하면은 전통 있는 차에다가 힘이 있지.
제가 생각하는 지프는 괴물입니다. 막 바위도 막 올라가고 산도 막 올라가고 웅장한 거대한 힘, 지프.
장인어른이 원하시는 차, 지프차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지프 원주 전시장의 전정휴 주임입니다. 저는 쨍튜브로 여러분들께 많이 인사드렸었는데요. 저는 이제 그 쨍튜브를 하면서 이제 지프에 대해서 같이 세일즈를 하는 강원도 지프 원주 전시장의 세일즈맨입니다. 우와! 자, 저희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권기열 부장님과 같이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행사도 하고 또 취미도 레저도 같이 즐기고 또 차를 같이 타면서 우리가 느끼는 어떠한 뭐 불편한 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차에 대해서 좋은 말만 할 수는 없어요. 불편한 점도 솔직 담백하게 저희가 풀어드리고, 또 한편으로는 숨어있는 이런 잘 모르시는 기능들, 예를 들자면 글래디에이터, 블루투스 스피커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러한 기능들이나 조작법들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 그러한 컨텐츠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지프! 우리 그 지프만의 인사법 아시죠?